찜질방 오픈런 합니다. 와드 조딩 찜질 go go. 준비물 부은 얼굴. 난 근데 땀이 잘 없음 이 단계로 넘어간다. 아우와 그래 그래 육수 나오시고 붓기야 물러가라. 어, 이제 삼 단계 지대로 간다. 어딘가 수상한 아줌마를 조심하세요. 땀 구경함 할래. 아줌마 땀 많지? 이봐라 이봐 육수 봐라 이봐. 이리로 따라와. 땀 봐라 이거. 시원하쟁. 자, 노폐물 뺐으니까 다시 채워줘. 식혜 한 하고 뚝 폐기. 오, 먹었으니까 다시 빼. 최애 노래방 꼭 불러 제껴. 응, 다시 채워 넣어. 쉴 틈을 주지 마. 혈압 체크해주고. 나 혈압 오르게 해줄 사람. 혈당은 max. 티비 짠.